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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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놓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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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놓쳐. 결방 기념으로 그랜절 세게 받고 가겠습니다. 불쌍하지 않아요? 빨리 어필 좀 해줘.
특별휴가까지 내가지고 쉬지도 못하고.
벨트까지 하고 왔잖아. 바지 내려갈까봐.
<laughs> 왜 그거 왜?
철저하죠?
쿠션 놓는 거야? <laughs> 머리 보호대?
머리 다 빠져요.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 그랜절을? 이거 어떻게 올라가?
다리의 힘으로.
잡아드려요?
뒷발차기.
잠깐 잠깐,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.
<laughs> 무서워.
아, 절하는 척 하면서 해야 되나 원래? 죄송합니다. 결방하게 됐습니다. 이렇게. 그 다음에
뭐야?
오케이, 됐어.
뭐가 됐어? 안 됐어. 안경 벗으니까 되게 못생겼네.
일로 와서 일로 와.
사죄하는 마음으로 해. 웃지 말고.
안돼 안돼, 뒤로 넘어갈 것 같아.
안 넘어가, 안 넘어가. 더, 더. 더 해야 돼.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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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놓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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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놓쳐.
<laughs>
세게 박았습니다, 여러분. 죄송합니다.